이재명 정부의 고위공직자들 부동산 논란 이대로 괜찮나요? 최근 이상경 국토부 차관이 논란이죠. 그 시작점은 돈 모아서 집값이 떨어지면 그때 사면 된다는 발언이었는데 그 말이 맞느냐 틀리느냐를 떠나서 부동산 관련 정책을 만드는 고위공직자가 국민들에게 할 말로는 적절하지 않죠. 더 큰 문제는 좀 더 파고들어 보니 이상경 차관 본인은 작년 칠월에 판교 아파트에 갭투자를 해놓은 상태였고 그 당시 삼십삼억 오천만 원에 산 아파트의 지금 시세는 사십억입니다. 그리고 정작 본인은 다른 곳에 전세로 거주하는 중인데 지금은 규제 대상이죠. 이 차관 본인이 부동산 정책을 위반해야 하는 입장이고 공공주택 공급을 강조하는 편인 것을 생각하면 국민들의 반감도 이해가 됩니다. 그 외의 논란으로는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구윤철 경제부총리, 이억원 금융위원장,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이 있는데 사실 이들은 문제라고 하기에는 대부분 십 년 이상 전의 일이고 전세를 끼고 재건축 아파트를 샀다던가 하는 문제였습니다. 사실 그 당시에는 재건축 아파트를 살 때 흔한 모습이었고 오래전 일이기에 크게 흠이 될 일은 아닐 겁니다. 하지만 문제는 정부가 강력한 부동산 규제를 걸어서 시장에 당연한 반발이 예상되는 시점에 이런 식의 논란거리가 생긴다면 정책의 힘이 빠져버린다는 거죠. 명분이 흔들리니까요. 명심해야 할 것은 문재인 정부 시절 삼 기 신도시 등 공급 대책의 힘이 후반에 빠진 것은 엘에이치의 몇몇 직원들의 부정과 비리가 그 시작점이었다는 것입니다.